반갑습니다. 아르카나의 얼굴마담 미스터 펄.
에디터 조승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한마디 먼저 하고 시작해야겠죠?
그럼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벌써 새해네요.
네, 계획은 있으세요?
네.
계획이 뭔가요?
굳건히 버티는 겁니다.
맞습니다. 저희 아르카나는 언제나 여러분들 곁에 굳건히 버티는 게 올해의 목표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2017년 첫 번째 잡지가 드디어 완성되었죠.
그렇습니다.
네, 표지 모델은 바로 PH.
바로 PH님이 이렇게 장식해 주셨습니다.
네, 이분을 또 모르시는 분이 없잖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뭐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정말 미칠 듯한 아이디어, 정말 기발한 아이디어, 정말 발칙한 아이디어로 한국의 마술인들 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정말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매직 크리에이터입니다. 만약에 이 PH를 몰랐던 분이라면 인터뷰를 꼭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마 이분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또 저희 프랑스에 있는 특파원 김슬기 씨가 또 베벨이라는 마술사랑 인터뷰를 했는데요.
전설이죠.
그럼요. 마술을 오래 하신 분들이라면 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카드 마술의 이제 정점을 향해서 달리고 계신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와, 진짜 대박입니다.
네, 제가 4F에서 개인적으로 한번 뵌 적이 있었는데 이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좀 아쉬웠던 점은 이 언어적인 한계 때문에 뭔가 대화를 나누지 못했는데 이분과의 인터뷰가 실려 있다는 거 아닙니까?
또 이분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베벨이 생각하는 뭐 마술에 대한 고민이라든지 철학 그런 것들을 제가 또 담아봤고요. 또 이 베벨 마술사가 아르카나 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마술을 하나 준비해봤다고 하니까요. 독자분들은 꼭 한번 다운받으셔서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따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할 수 있어요.
네, 쉽진 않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요즘 또 마술인들 사이에서 또 핫한 팀이 하나 있습니다. 네, 바로 이츠팀인데요.
그렇습니다.
네, 카드스트리에 대한 모든 것을 디자인한다. 바로 이 이츠팀을 우리가 또 만나보고 왔지 않습니까? 네, 만나봐가지고 정말 많은 것들에 대한 인터뷰를 나눴는데요.
그렇습니다.
이게 이번 1호로에는 단순히 인터뷰만 실리지만은 3호로부터는 이 이츠팀이 아르카나를 위해서 칼럼을 써준다고 합니다.
오.
네, 그래서 카디스트리에 대한 전반적인 것, 그리고 카드 디자인에 대한 전반적인 것들을 이제 칼럼에 실을 예정이니까요. 뭐 카드 디자인, 뭐 카드스트리, flourish 관심 있으신 분들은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이번 호 매직툰이 또 끼깔나죠. <laughs> 진짜.
아, 이거 이제 잠깐, 잠깐, 별 따로 아니 안 사도 돼. 안 사도 돼. 그냥 매직샵 가거나 그냥 서점 가가지고 그것만 보고 이게 깔깔깔 웃으면 2017년은 정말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아, 그러면 독자분들의 재미를 위해서 말하게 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저희 또 아르카나를 위해서, 그리고 아르카나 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또 언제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투고를 해주신 분들이 계신데요.
그렇습니다.
이번 호 같은 경우에는 김훈 그리고 최지욱님께서 아르카나를 위해서 아이디어를 투고해 주셨습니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또 저희가 또 명색에 마술 잡지인데 마술 또 한두 개 정도는 배워가야 되지 않습니까?
마술 잡지인데. 그럼요, 그럼요.
자, 그래서 여기 마술 무작정 따라하기. 그렇습니다. 말 그대로 이거 그대로 따라하시면 정말 재밌는 마술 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정말 친절하게 설명을 해놨으니까요. 여러분들 이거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마술에 또 새로운 필살기 하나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그 외에도 저희가 평소에 하던 뭐 마법이라든지 마술사의 길, 카시오의 카드 리뷰, 뭐 시온의 이슈작설 여러 가지 칼럼들이 있으니까요. 2017년 새해에도 독자분들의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저희가 둘이 쓰고 있는 인간개조 프로젝트 역시 <laughs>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겠고요. 저희가 언제나 이 구독자들 분들께 뭐 관심 가져달라고 이야기만 하고 정작 저희가 해드린 게 얼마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연도 이제 새롭게 시작하면서 구독자분들을 위한 작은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최근 저희 아르카나 온라인 스토어에 쓰리볼 트릭이 이제 영상 강의가 올라왔잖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도구랑 함께 영상 강의가 시작이 됐는데요. 지금 저희 정기 구독자분들께는 여기 1월호와 함께 여기 있는 이 도구 그리고 해법 영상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Wow.
우와.
Amazing.
기존의 정기 구독자분들뿐만 아니라 이번 1월까지 정기 구독 신청하신 분도 역시 이제 여기 이 동영상 강의 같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정기 구독을 예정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서둘러서 구독 신청해 주시고 선물도 같이 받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새해가 시작이 됐습니다. 네, 여러분들 새해 계획 잘 세우시기 바라겠고요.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시고 아르카나 잡지 많이 사주세요. 두 권씩 사주세요.
네,
하나 친구 주시고.
뭐 그렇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또 3월 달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